이사장 되시는 김명석 목사님 나오셔서 십계명의 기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라사랑 기도회가 1912년에 조직이 돼가지고 지금 11년 동안에 교파를 초월하고 교회를 초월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꼭 예배를 드립니다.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목사님들, 장로님들, 평신도들이 11년 동안 하나님 앞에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5년 동안에 우리 문 대통령께서 나라를 다스리는 일에 있어서 제일 큰 상처를 입은 그런 단체가 한국교회입니다. 저도 84세가 됐으니까 해방 직후 해방 때에 제가 경험을 조금 했고, 그때부터 3대, 4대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오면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 일은 없습니다. 정말로 어디 가도 예수 믿는다 하면 그래도 다 알아주고 또 따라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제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라사랑 기도회를 붙들어 주시고 나라사랑 기도회를 통해서 부울지경 기독교 총연합회라고 하는 연합회를 창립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럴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비상기도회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결정을 해서 우리 나영수 목사님 대표회장으로 세우시고 서울에 계신 우리 박영용, 방억원영 목사님을 중심에서 준비위원회를 구성해가 전국적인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준비해서 세계로 교회에서 한 3,000명이 넘는 그런 신자들이 전국 각지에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뜨겁게 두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열기가 사실은 이제 광주 안디옥 교회나 또 서울 지역에 이렇게 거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운동이 이 나라사랑 기도회를 통해서 일어난 운동입니다.
역사의 지배자 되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아무리 사람이 날로 기해도요, 하나님의 관리 안에서는 떠날 수 없습니다. 나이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 시간이라는 계획을 하나님이 딱 세우시고 7일 동안 시간을 흘러가게 해서 최고의 마지막에 안식년에 안식, 영원한 안식 세계에 인간이 들어가고 영원한 지옥의 자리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걸 인간의 어떠한 영웅이 일어나서 그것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정권을 창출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줄로 나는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권이 교체되어서 이제는 한국교회가 새로운 힘을 얻어서 세계 선교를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중심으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하나님 영광. 제가 이런 주일에 제가 계획한 건 이달에 제가 설교를 한다 계획한 건 아닙니다. 지난번에 우리 사무총장이 월별 이렇게 하면서 3월 달에는 김 목사님이 설교를 해야 됩니다. 이래서 제가 순종을 해서 그렇게 연초에 계획된 대로 해가지고 오늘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까 생각할까 하는 그런 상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시편 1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에 수종을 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시편 1편을 이래 내밀하게 검토를 해보면 그 시편 1편에서 제가 느낀 것은 뭐냐 하니까 하나님의 율법이 많습니다. 많은데 그 많은 율법 가운데 대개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 이루고 십계명만은 영원한 하나님의 법으로 세웠는데 그것을 율법이라 그렇게 총칭하기도 합니다. 그 율법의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저는 시편 1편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겁니다. 십계명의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 기도에서 아마 정문랑 목사님 교회에서 제가 이 말씀의 수용을 들었는데 2번까지만 기능을 말씀드리고 3번은 말씀을 못 드려서 오늘 마지막으로 그 말씀의 수용을 들까 그렇게 합니다.
십계명이라는 것은 결단코 복음과 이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복음과 율법, 구약의 율법이 사실은 그게 하나입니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면 그 십계명의 기능에 대해서 세 가지를 보게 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이라는 것을 통해서 사람이 자기가 죄인 된 것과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된 인생임을 발견하도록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개적으로 사람이 죄를 짓고 나면 자기 양심의 율법이 있기 때문에 수치감을 느끼고 하지만은, 그러나 인생이 자기가 죄인 것을 깊이 통감하면서 자기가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는 것은 사람이 이 십계명이라는 것을 접했을 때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에 볼 것 같으면 로마서 7장에서 율법을 전수한 바울이라는 사람이 내가 율법을 알지 못했을 때는 죄를 깨달지 못하였더니 율법이 내게 이름에 죄를 깨닫게 됐다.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하나님의 계명을 들고 가만히 읽어보면 그게 상식적인 것 같고 쉬운 것 같아도요, 그 뿌리가 성경 전체를 얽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통해서 내 자신이 죄인됨을 깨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십계명을 통해서 바울 사도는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계명이 내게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법을 범하게 되어지면 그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사망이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법을 범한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나는 것이 뭐냐? 죽음입니다. 그 죽음이라는 것은 결단코 세상의 생명이 끊어지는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당하게 되어지는 사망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들여다보게 되어질 때에 내 자신이 죄인이고 결국에 가서는 이 죄값으로 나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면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내가 의를 행하죠 하되 악이 내 마음속에 있어서 나로 하여금 죄 가운데로 이끌어가는 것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계명을 들여다볼 때 자기는 전적으로 부패한 인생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에게는 선이 없고 의가 없는 존재다. 나에게는 악만 있는 것이고 죄만 있는 것이다. 내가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아무리 의롭게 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될 수 없는 철저한 타락한 존재가 내 자신이다 하고 엎드려지는 것이 이 율법의 기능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절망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건져낼 수 있겠느냐 하고 절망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아주 30대 목회를 저 신평이라는 곳에서 했는데, 그곳에서 제가 목회할 때에 한 일화가 있는데, 그 일화가 뭐냐 하니까 우리 교회에 나오는 노수생 씨라는 분이 집사님인데 몸이 뚱뚱한 분이 있는데, 금요일 날 우리 여전도사님 권사님들하고 심방을 갔는데, 그 남편이 있다가 예배를 마치고 나니까 화를 벌컥 낸다. 내보고. 왜 화를 내느냐? 뭐 할 일이 없어가지고 말지 남자가 여자를 데리고 말지 넘을 집을 왔다 갔다 하느냐, 뭐 이렇게 혹평을 해요. 그래서 내가 나이도 있는 것 같고, 이래서 제가 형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죄인인데 참 예수 믿는 거 얼마나 감격한지 감사해서 이렇게 심방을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또 화를 벌컥 내면서 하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에요? 내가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런가 봐요. 그 형님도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하는 말. 내가 20여 년 동안 넘게 경찰서에 경목으로 경찰로 아마 창녕 경찰서에 아마 서장까지 하신 모양입니다. 그래 해도 나는 남의 그 빼앗은 일도 없고 탐한 일도 없고 거짓말한 일이 없단 말이지. 내가 무슨 죄인이냐? 그러니까 그때 제가 느낀 것이, 아하, 청결하게 산 이 경찰관의 그 자세인 것 같다. 그래 생각하고 제가 대들지를 않고, 저도 성질이 있는데 대들지 않고, 제가 형님요, 내일 아침에 내가 7시에 형님 집에 올 테니까 1시간만 시간을 내주세요. 그러니까 아, 그게야 내주지. 그래 이튿날 아침에 7시에 갔습니다. 가가지고 십계명을 딱 펴놓고 1계명, 2계명을 딱 설명을 하니까요.
이 창바닥에 마룻바닥에서 양무릎을 다 꿇고요. 내가 죄인입니다. 그가 막 눈물을 막 흘리면서 막 내한테 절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냐. 야, 그래서 내가 아유, 우리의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게 암만 십계명을 봐도요, 사람이 자기 죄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이후로는요 1계명, 2계명 터뜨렸는데 그 앞에서 엎드려지니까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도 눈물 흘렸어요. 그래서 형님도 그래 때문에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그 있던 줄까지 줄에 제일 앞자리에 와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아멘.
야, 그때부터 제가 느낀 것이, 아, 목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십계명이다. 아무리 설교를 해도 사람들이 그렇게 안 되는데 십계명 두 계명 설명했는데 엎드려지는데, 경찰서장까지 한 사람이 엎드려지는데, 이게 십계명이 목회에 중요한 것이다. 그래 깨달고 수십 년 동안 제가 십계명을 연구한 학자입니다.
아멘.
예. 누구는 말하기를 십계명과 예수를 비교하면 그거는 이단이다 하는 그런 말도 들리는데 그건 잘못 알아서 그런 겁니다. 예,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십계명이라는 것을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이 타이를 해가지고 우리 안철수 대표에게도 하나 드렸습니다. 드리고 황교안 씨에게도 드리고 많은 목사님 드렸는데, 제가 이것을 해놓고 내 책상 위에 딱 일어나고 적어도 하루 3번 정도는 암송을 합니다. 암송을 하면서 그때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울 때가 많습니다. 예, 내가 죄인입니다. 예수가 아니면, 정말로 예수가 아니면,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위에 와서 십자가상에 살찌고 보혈 쏟다가 주지 않았다면 나는 이 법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조금만 거짓말을 했다 싶어도 회개를 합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십계명이 시편 119편에 정금보다 귀하다고 하신 말씀이 맞습니다. 계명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 첫째가 뭐냐? 인생으로 하여금 전적 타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는 기능을 가진 것이 십계명입니다. 둘째 기능은 뭐냐? 우리를 예수에게로 이끌어 주시는 기능입니다.
아멘. 뭐.
십계명은 하나님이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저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예수에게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십계명을
아멘.
통하여 자기가 죄인임을 느끼고 부패한 존재임을 알게 되어지고 죄의 종이 된 것을 알게 되어지고 낙심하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 그것으로 절망하고 탄식하고 있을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다. 그래서 구약의 법궤 제도를 보게 되시면 그 법궤 안에 십계명 돌비 두 개를 넣고 그 뚜껑이 번제단입니다. 그래서 그 제도가 뭐냐? 십계명을 통하여 인생을 예수에게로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십계명, 법궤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말하기를 이와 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율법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초등교사와 같다.
아멘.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그렇게. 그러니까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라고 하는 구제책으로 인도하는 데 있다. 그렇게 십계명을 말했습니다. 루터라는 사람은 율법은 죄인으로 그리스도에게로 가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율법이 죄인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에게 가도록 율법이 그 기능을, 그 역할을 한다. 스폴전이라는 유명한 부흥사는 말하기를 날카로운 바늘이 신에 지나갈 길을 예비하듯이 율법은 신의 은혜라고 하는 빛나는 은실이 지나갈 길을 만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십계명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야 그 만남이 참 만남입니다. 뭐 인간의 양심의 가책을 받아 예수를 만났다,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법 앞에서 내 존재를 깨닫고 예수를 만나게 되어질 때에 참 예수가 내 생명이다.
참 예수가 나의 구주이다. 그것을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왜 십계명이라는 것이 우리를 예수에게로 인도하느냐? 이사야 53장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율법을 범한 모든 죄를 하나님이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시고 그분이 사람의 몸을 땅 위에 입으시고 오셔서 천대 멸시 다 당하시고 수모당하시고 십자가상에서 살찌고 보혈 쏟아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고 대속의 제물이 되어진 것입니다.
아멘.
그분이 아니면 하나님의 법을 범한 우리의 죄를 사유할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가 아니면 그 율법의 저주에서 영생 받을 수 있는 인생이 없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하시는 것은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유해 주시고 그분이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네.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 보내셨습니까? 물론 복음을 전하라. 이걸 복음을 전하라. 여러분, 복음은 말만 가지고 전하는 게 아닙니다. 내 자신이 소금과 빛이 되어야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겁니다. 무엇으로 내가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 앞에 떨면서 계명대로 살아갈 때에 소금과 빛이 되는 겁니다. 결단코 자기 윤리나 도덕을 가지고 내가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겠다. 절대로 그건 안 됩니다. 왜? 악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을 붙들고 이 계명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용서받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계명을 쫓아 살아갈 때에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복음 증거, 복음의 사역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셋째 기능은 우리를 존귀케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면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요. 계명대로 살면 마음의 평안이 있고요. 계명대로 살면 열매가 있고요. 계명대로 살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 시인은 말하기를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풍성한 과실, 형통의 과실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 개인이나 가족이나 자식이나 여러분 나라나 사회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통일의 복을 받아 누리려고 하면 한국교회가 십계명 앞에 떨면서 계명을 붙들고 살게 되어지면 통일의 문도 열려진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예. 여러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북한을 앞지른다고 통일되는 것 결단코 아닙니다. 왜냐하니까 마귀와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국교회가 십계명 앞에 떨면서 계명을 지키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자기 주권적인 역사에 의해 가지고 김일성 주체 사상을 태풍 앞에 개와 같이 사라지게 합니다. 그래서 통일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한국교회가 대한민국이 세계를 향하여 복음의 빛을 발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계명을 쫓아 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 하나님을 닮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의인의 회중에 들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 요셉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감동시켰어요. 예. 여러분, 다윗 같은 사람, 성경에 나타난 다니엘 같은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은 사람이에요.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이에요. 예, 바사왕 아하수에로보다도 아헬수라의 다음에 높은 사람이 된 사람이 모르드개입니다. 그분이 계명 앞에 철저하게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나라사랑 기도회 여러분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정체성으로 주신 겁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려고 하면 우리가 계명 앞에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을 받고 하나님 앞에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계명 앞에 철저하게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 사랑 기도회가 부산을 덮고 우리나라를 덮고 북한을 통일시키는 역사가 나라사랑 기도회를 통하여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